둘 늘어났네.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휴스턴의 어느 공원에 와 있습니다. 우리가 갈 곳은 지금 이제 목적지는 단 하나.
호텔.
어, 연예인이다, 연예인. 새우다. 안 되지. 우와, 야, 새우 진짜 크다. 와, 대박이다. 야, 관자, 관자.
새우 하나 먹어.
야, 관자. 야, 먹자, 먹자. 여러분, 이게 뭐, 무엇인지 아세요?
Good.
Good?
Yeah.
Really?
It's alright, yeah.
<laughs> Try this. 와, 이거 진짜 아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아메리카노. 아침엔 역시 good morning 아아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음. 와. 음. 어, 다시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그냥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아니면은 어.
아, 다리 건너서? 그냥 여기서? 다리 이제 안 돌아가고?
어, 안 돌아가.
다리 안 돌아가고 여기서?
어, 안 돌아가. 아, 돌아가지 말자.
어, 캐나다 말고 여기서 맞지?
어, 그냥 여기서 살자. 뭘 돌아가요. 여기서 삽시다, 그냥. 네, 여러분. 오늘의 세계, 세계, 걸어서 세계 속으로.
와, 이게 진짜 강하대요.
오늘 가볼 곳은요.
구십육 마리의 코끼리.
한국 사람들 그런 거에 예민하더라고요.
One ice ginger ale.
One ice ginger ale.
Yeah.
I'll have the ginger ale too. 역시 분위기의 완성은
으. 달다 근데.
감기.
이런 맛이구만.
음.
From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잘 있었군. 니모랑 같이 잘 있었어요. 아, 니모를 보고 싶었는데.
어, 지- 진짜 가고 그 팬분들한테 그 추천받았던 아쿠아리움도 가고 음. 또 그리고 이렇게 관람.
Ay, qué lindo. Ay, qué lindo. Gracias. Thank you.
제가 한번 엄청난 걸.
One, two.
Baby, you should know I won't let you go.
영화를 더듬이.
뭐야? 왜 이렇게 촘촘해?
꽃을 든 남자.
이 번 오케이. 오케이, 삼 번. 음. 사 번. 여기.
내부로 들어가면 지금 뭔가 좋은 향기가 날 것 같아요.
네. 태형 태형.
두 개도 일본어.
I got some things you want to see. Tell all your friends that you're busy. They know, they know. We take the highway.
Wait, the one on one, let's see just where it goes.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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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yeah, yeah.
Take the highway. Highway. Yeah. We take the highway.
아, 뭐 이렇게 저희끼리 재밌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아, 자, 자.